자, 이번엔 가락을 만들고 노랫말을 만들어 붙여보자.
먼저 주요 음을 알아보자. 미, 라, 높은 도. 이 세 음으로 가락을 만들면 되는구나.
어떻게 만들까? 미로 시작해볼까?
좋아. 미에서 라로 올라갔다가 높은 도로 끝나는 건 어때?
뭔가 좀 어색한걸? 이렇게 바꿔보자.
오, 이제 자연스럽다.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해보자. 노랫말은 뭐라고 하는 게 어울릴까?
딸랑딸랑 방울꽃은 어때?
가사가 귀여워서 마음에 드는데? 악보를 완성해보자.
이제 우리가 만든 노래를 불러보자.
방울 방울 꽃방울.
방울 방울 꽃방울.
좀 어색한데? 가락을 조금 바꿔서 불러보자. 방울 방울.
방울 방울 꽃방울. 오, 괜찮은데? 새 음으로 이런 노래를 만들 수 있다니 신기해.